돈 걱정 없는 사주. 오늘은 초년에 굴곡이 있지만 나이가 들수록 좋아지는 일주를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음력 기준으로 삼 일, 십오 일 태어나신 일주. 삼 일, 십오 일 길한 날짜에 태어난 분들은 나이가 들수록 복이 넘칩니다. 재물운이 넘쳐나고 양기가 왕성하여 건강 또한 좋습니다. 삼 일 태어난 사람은 신의 가호를 받아 천부적인 재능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십오 일 태어난 사람은 좋은 대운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날에 태어난 분들은 관상 또한 출중합니다. 중요한 건 나이가 들수록 복이 많아진다는 것입니다. 초년운은 지극히 평범하실 겁니다. 초년에 번 돈은 내 돈이 아니라는 말도 있죠. 초년에 큰 돈을 버신 분들은 대다수 우여곡절을 많이 겪고 관재수가 크게 들어와 돈을 탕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개인적으로 중후반부터 복이 들어와 건강운과 재물운을 같이 가져가는 사주가 좋은 사주라고 생각됩니다. 발복하는 사람은 특징이 있습니다. 배우는 걸 좋아하고 주변에 적을 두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 마음도 어질고 착해서 자기가 손해보는 걸 알면서도 말하지 않고 모르는 척 넘어갑니다. 눈치가 없어서가 아니라 이런 분들은 큰 뜻을 품고 있기 때문에 작은 일에 연연하지 않는 겁니다. 쌓아온 인덕과 노력으로 사십 세부터 발복하여 오십 세가 되면 부귀영화를 누리게 됩니다. 육십 세가 되면 동년배보다 건강합니다. 음력 삼 일 태어난 부들은 백 세의 수명을 가졌다고도 합니다. 음력 십오 일 태어난 분들은 큰 자산가가 많습니다. 두 번째 음력으로 오 일 구 일에 태어난 일주. 이날에 태어난 분들은 일주가 화일주입니다. 화기운이 너무 강해서 초년운은 대체적으로 안 좋습니다. 아무리 노력을 해도 돈이 모여지지 않고 벌어도 벌어도 내 돈이 아닌 경우가 허다할 겁니다. 하지만 그런 노력은 헛되이 지나가지 않습니다. 대운이 바뀌면서 사십 세 이후에 발복하게 됩니다. 운명의 장난이라고도 할까요? 언제 그랬냐 듯이 돈은 모여가고 생활을 즐기면서 행복하게 살아갈 것입니다. 음력 십팔 일 십구 일 태어난 일주. 목과 수는 만물과 통하여 천지합이 일어납니다. 이 일주에 태어난 분들은 초년엔 하는 일이 안 되고 직업 전전이 심하게 일어날 것입니다. 그 원인은 십팔, 십구 일에 태어난 분들은 엄청난 고집을 가지고 있고 자기가 원하는 일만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때문에 초년엔 인복도 없고 돈복도 없는 분들이 많습니다. 살아가는 것조차 힘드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힘드시겠지만 좀만 참으시면 사십 대 이후로 대운이 들어오면서 하늘 땅이 도와주는 기운이 들어올 겁니다. 타인들에게 베푼 것보다 배로 돌아오는 격이라 대운까지 들어오면 사십 세 이후 돈 방석에 안을 수 있습니다. 그야말로 고진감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력으로 이십 일, 이십팔 일 태어난 일주. 이날에 태어나신 분들은 세상에 공짜는 없다고 재물을 가지고 태어나신 분들도 겪어야 할 일들이 많습니다. 이날에 태어나신 분들은 구설수에 휘말리기 쉽고 돈 때문에 지인들에게 배신을 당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성격이 꼼꼼하지 못하고 상상력이 풍부합니다. 이 일주분들은 초년에 실수를 하는 중이거나 실수하러 가는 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인생이란 이런 걸까요? 이런 분들이 실수해서 교훈을 얻게 되고 성장하게 되면 좋은 미래가 열리고 결혼하고 삼십 대 후반부터 운이 바뀌기 시작하면서 사업가로 두각을 나타내게 될 것입니다. 모든 사주가 그렇듯이 완벽한 사주는 없습니다. 조금 빠르냐 늦으냐 조금 많으냐 적으냐의 문제입니다. 초년엔 힘들지만 참고 노력하면 누구나 다 좋은 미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주가 좋다고 해서 노력하지 않으면 안 좋은 일주보다 못합니다. 바른 마음으로 노력하는 사람은 하늘을 감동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 행복하시길 빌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